2006년 1월 MBC 드라마 늑대 촬영장에서 뜻밖의 사고가 발생했다. 심야 서울 을지로 인근에서 진행되던 촬영 중 극중 차에 치일 뻔한 여주인공을 남자 주인공이 구해내는 장면을 찍던 도중 스턴트 차량이 제동에 실패하며 현장을 덮쳤다. 현장에 있던 주연 배우 에릭과 한지민은 갑작스럽게 차량에 부딪히는 위기에 놓였고 그 순간 에릭은 본능적으로 한지민을 끌어안아 자신의 몸으로 충격을 대신했다. 이들의 몸은 차량 보닛과 앞유리 사이로 튕겨나갔고 다행히 한지민은 타박상에 그쳤지만 에릭은 허리와 골반, 무릎 등 복합적인 부상을 입었다. 에릭은 이후 허리 MRI 검사에서 요추간 판탈출증 진단을 받아 병역 판정에서도 공익근무 대상자가 될 만큼 상태가 심각했다. 이 사고로 인해 드라마 늑대는 단 3회 방송 후 조기 종영됐다. 제작진은 두 배우의 회복을 기다리려 했으나 치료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면서 더 이상 촬영을 강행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. 드라마는 방송 초반부터 독특한 설정과 두 배우의 뛰어난 호흡으로 주목받고 있었던 만큼 갑작스러운 중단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아쉬움을 남겼다. 또한 촬영장 안전 문제가 공론화되며 방송가 전반에 경각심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. 사고 후 각자 회복에 집중하던 에릭과 한지민은 약 6개월 후 SBS 수목 드라마 무적의 낙하산 요원에서 재회하게 된다. 작품은 특수정보기관 NST를 배경으로 한 첩보 코미디로 두 사람은 현장에서 다시 만난 순간을 조심스럽고도 반가운 감정으로 맞이했다. 제작 발표회에서 한지민은 사고 이후 처음 만났을 때 에릭이 건넨 안부 인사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다고 밝혔다. 비록 늑대는 짧은 방송으로 막을 내렸지만 그 작품 속에서 보여준 에릭의 행동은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있다. 위험한 상황에서도 동료를 지키기 위해 주저없이 몸을 내던진 그 용기와 책임감은 이후에도 종종 회자되며 감동을 안겨준다. 그날의 사고 이후 두 배우는 서로의 현장에 커피차를 보내거나 공적인 자리에서 반가운 인사를 나누는 등 우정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. 에릭은 당시 상황에 대해 많은 말을 아꼈지만 그 묵묵한 태도는 오히려 진정성을 더했다. 짧게 끝난 드라마였지만 이 작품이 남긴 의미와 그 속에서 발휘된 인간적인 면모는 긴 시간 동안 대중의 가슴에 잔잔한 여운을 남기고 있다.